지금까지 함께 나눴던 베드로전서 말씀 어, 잠깐 후딱 좀 복습 좀 한번 하고 지나갈게요. 여러분, 이 베드로전서 말씀은요, 어, 믿음 때문에 상처 입고 또 그래서 점점 이 믿음을 지켜나가기가 힘든 현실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요, 예수님이라는 든든한 반석 위에 서도록 해주고 또 예수님이라는 절대 끊어지지 않는 밧줄로 더 짱짱하게 묶어준 다음에요, 어, 나그네 신앙을 갖게 해준다고 했어요. 예수님 반석 위에 서고 또 예수님 밧줄 안에 묶인 사람들은요, 이 땅에서의 아픈 현실이 영원히 그런 사람들을 괴롭힐 수가 있다 없다? 없다고요. 왜요? 우리는 이 땅에서 그저 뭐니까? 나그네니까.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 땅에 전입 신고한 사람들이니까. 또 그래서요, 여러 가지 시험, 근심, 비방, 고난, 슬픔, 그런 연단의 과정들, 시간들, 아주 그냥 힘들어 죽겠다는 소리를 사실 달고 살아도요, 그래도 어떻게든 기뻐할 수가 있다고요. 왜요? 그 연단의 과정과 시간들을 통해서 어두운 현실은 여전해요. 그러나 그 어두운 현실 가운데서도 믿음의 눈이, 확실한 믿음의 눈이 연단되어서 그 눈이 열려가지고 깜깜해도, 우리가 그래서 지난 설교 시간에 부도 닦아봤어요. 깜깜해도 그럼에도 한 걸음 한 걸음 떠듬거리면서라도 나아가게 해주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기뻐할 수 있다, 이 말씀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한 가지 더 있어요. 예수님 반석 위에 선 사람, 또 예수님 밧줄로 묶인 사람이 그런 뭔가 믿음의 공격을 받을 때 그 공격을 버티고 이기게 해주는 무기, 뭐 나그네 신앙, 연단을 통해 열리는 믿음의 눈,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 두 개 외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거 잠깐 얘기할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산소망입니다. 뭐라고요? 산소망이에요. 방금 삼 절 말씀에서 보셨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소망이라고 하면 보통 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소망, 뭔가 그러니까 내가 기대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원하는 거, 꿈꾸는 거, 이런 걸 보통 이제 우리가 소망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혹시 그래서 질문 드려볼게요. 혹시 어떤 소망 갖고 계세요? 기대하시고 바라시고 소원하시고 꿈꾸시는 거 뭐가 있으세요? 뭐 통장 비밀번호 알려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대답들을 안 하시니까 그냥 제가 보기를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 일 번, 나는 아주 돈이 많이 있어서 돈 걱정 안 하고 살기를 소망하세요. 아니면 이 번, 돈이 없어가지고 매일같이 쪼들리면서 돈 때문에 돈 걱정하면서 살기를 소망하세요. 일 번이세요? 이 번이세요?
일 번이죠. 당연히 일 번이죠. 또요, 일 번, 어디 한 군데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병원 신세 질 일 없이 그렇게 건강하게 살기를 소망하세요? 아니면 이 번, 온몸이 종합병원, 온몸이 그냥 신경외과, 정형외과, 내과, 응급실, 뭔가 정말로 안 아픈 데가 없고 사방군데 아파 죽겠다는 소리를 매일같이 하면서 그렇게 끙끙 앓고 살기를 소망하세요. 일 번이세요? 이 번이세요? 당연히 일 번이죠. 또 우리 뭐 학생들 어 이제 있는 집들 보면 뭐 학교 다니는 우리 애들이, 우리 아들 딸이 공부도 좀 잘하고 지가 지 앞가림 좀 알아서 잘하고 뭔가 얘가 좀 사는 김에 사는 게 아니라 숨이 붙어서 사는 게 아니라 뭘 처먹으려고만 사는 게 아니라 좀 생각이란 걸 하고 생각을 좀 갖고 살기를 소망하세요? 아니면 시험 기간인데도 자빠져서 핸드폰은 안 썼고 지가 시험 기간인데 엄마를 시험 들게 하고 금방 밥 먹고 나선 돌아서서 또 뭐 먹을 거 없냐고 했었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애 마냥 그냥 오토바이 끌고 다니고 술 담배 하고 가출했었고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세요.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말해 뭐예요, 당연히 앞에 거죠. 근데 여러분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보통 이러이러한 걸 소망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보면요, 뭐 제가 몇 개를 예를 들기도 했지만 돈 걱정 안 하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건강 걱정 안 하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자식 걱정 안 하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뭐 이런 것들을 소망하게 돼요. 근데 하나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보면 뭔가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공통점. 혹시 무슨 공통점이 있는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하나같이 다 그게 나한테 있느냐 없느냐가 소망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있느냐 없느냐. 나한테 돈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없으면 그 돈이 있기를 소망하는 거죠. 나한테 건강이 있느냐 없느냐. 없으면 그 건강이 있기를 소망해요. 나한테 그런 말 잘 듣고 훌륭한 자식이 있느냐 없느냐. 없으면 그래서 그런 자식이 있기를 소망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같이 다 있느냐 없느냐가 내가 소망하는 것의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간단히 말해서요, 내가 소장하기를 원하는 걸 소망한다고. 내가 갖고 싶고 원하고 그래서 소장하기를 원하는 걸 소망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은요, 그 소망의 기준이 뭔가 다르다는 겁니다. 너한테 이런 걸 갖게 해줄란다, 이런 걸 소장하게 해줄게, 너한테 이런 걸 줄게 라는 그런 소망보다는요, 너를 이렇게 바뀌게 해줄게 라는 그런 소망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요, 나한테 뭔가를 주셔서, 나한테 뭔가를 주셔서 바뀌는 인생이 아니라 나를 바꿔주셔서, 아니, 아예 나를 바꿔주셔서 바뀌는 그런 인생을 소망하게 해주신다. 이런 얘기라고요. 한번 보자고요. 오늘 주신 일 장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좀 보시면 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신다고 했어요. 여기서 소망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어떻게 소망을 갖게 하시는지, 어떻게 소망이 있게 하시는지 그 방법이 중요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신다고요? 우리를 뭐하게 하사? 거듭나게 하사라고 나와요. 여러분, 여기서 이 거듭나게 한다, 이 거듭나게 한다는 말이요, 문자 한번 쓰겠습니다. 원래 쓰여졌던 헬라어를 찾아보니까요, 이런 말이 쓰였어요. 아나겐네사스. 헬라어예요. 아나겐네사스라는 말이 쓰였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새로 태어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새로 태어나게 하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거듭나게 하다라는 뜻으로 번역이 됐지만요, 원래 말 그대로 해석하면 새로 태어나게 하다, 새로 태어나게 하다라는 그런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 삼 절 말씀에서 거듭나게 하다는 건요, 뭐 그러니까 살짝 어딘가를 좀 바꿔준다 정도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뭘 하나 더 갖게 해주고 뭐 하나를 더 소장하게 해줘서 그래서 인생이 좀 더 나아지게 해준다, 그 정도의 바뀜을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뭔가 하나 더, 하나 둘 더 갖게 해줘서 거듭난다, 그 뜻이 아니라요, 완전히 새로 태어나게 해버린다는 겁니다. 완전한 새 사람, 완전한 딴 사람이 되도록 나를, 나를 바뀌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걸 바꿔주시는 게 아니라 아예 나를 바꿔버리신다. 새로 태어나게 해주셔서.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라는 건요, 그저 갖고 싶은 거 한두 개 더 갖게, 더 소장하게 해주신다는 그런 소망 정도가 아니라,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나를 소생시켜주는 소망인 거예요. 소장하게 해주는 소망이 아니라 나를 소생하게 해주는 소망이다. 여러분, 소생이 뭐예요? 소생. 죽어가는 사람 다시 살린다는 뜻이에요. 죽어가는 사람 다시 살린다는 거라고요, 소생이. 그래서 산 소망이라고 하신 거예요. 그냥 소망, 그냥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이에요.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살아있는 소망이 맞죠? 왜냐? 죽어가던 나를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소망이기 때문에 당연히 살아있는 소망일 수밖에 없지. 정말로 그런 소망은 그저 갖고 싶은 거 한두 개 소장하게 해주는 그런 소망 정도가 그래서 아닌 거예요. 아예 나를 죽어가던 나를, 내 가정을, 우리 교회를 아예 그냥 완전히 다시 살려주신다고요. 다시 살려줘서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실 정도로 완전히 그렇게 쌩쌩하게 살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기 때문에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이라고 얘기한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주신 말씀 일 장 삼 절 말씀, 사실 이 베드로전서 말씀 거의 초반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일 장 삼 절쯤 되니까 거의 편지 초반에 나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요, 이 당시에 베드로전서 편지를 전해받았을 이 당시의 사람들이요, 편지 초반에 뭐 이런저런 말들에 다 너무 좋고 은혜가 됐겠지만, 특별히 그래서 이 거듭난다는 말에, 이 거듭나게 하사라는 이 말에 그 어떤 말보다도 입가에 미소가 번지고 은혜 받았다고 고백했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요, 거듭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편지를 전해받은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믿음 때문에 상처받았어요. 믿음 때문에 쪼들리고 힘든 기억들이 적어도 하나 이상씩은 있는 사람들이었다고요. 그래서 믿기는 믿는데 어쩌면 영혼이 점점 메말라가고 시들어가고 정말로 죽어가 타들어간다 죽어간다는 느낌 때문에 참 지치고 힘들고 그래서 그만 믿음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을 사람도 참 많았을 거라고요. 그런데 베드로가 써준 이 편지 초반에 거듭나게 하신다는 얘기를 보게 된 거예요. 다시 태어나게 해주신다는 얘기를 봤다고요. 죽어가던 자기를 다시 살려주셔서, 아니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셔서 다시 또 힘차게 쌩쌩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살아있는 소망을 갖게 해주신다는 얘기를 편지 초반에 해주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어떤 말보다도 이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신다는 이 말에 편지 초반부터 눈물을 흘리지 않았을까, 감동의 눈물을 흘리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꼬라지를 보면 어때요? 솔직히 참 답 없다 싶을 때가 많으실 것 같아요. 믿음 믿음 했어요. 우리가 믿음 믿음 하고 살아요. 그런데 믿음 믿음이 아니라 미름 미름일 때가 있지 않냐고요. 완전히 내, 완전히 내 인생이 자꾸만 뒤로 밀려 밀려서 뒤로 자꾸 바꿔가는 것 같은 거예요. 항상 꼴찌예요, 꼴찌. 돈 있는 집들 쭈르륵 줄 세워놓으면 우리 집은 항상 뒤로 뒤로 밀려가지고 꼴찌에서 경쟁하고 있지 않냐고요. 몸 건강한 사람 쭈르륵 줄 세우면 역시나 또 뒤로 밀려가지고 꼴찌 경쟁하고 있지 않냐고요. 왜 또 우리 새끼들만 그렇게 답을 밀렸어요, 시험 보면? 근데 뭐예요? 반전은 안 밀리고 제대로 썼어도 점수가 크게 다를 건 없어요. <laughs> 이놈의 새끼들 어쩌면 좋냐고. 이거 언제 사람 노릇할지 모르겠다고. 이거 인간 될지 인간 될란가 모르겠다고. 가족을 보면, 새끼들을 보면 정말 그 꼬라지를 보면 답이 없다 싶을 때가 있지 않냐는 거예요, 솔직히. 그런데 그 꼬라지를 보면 점점 더 그렇게 밀려오는 마음의 짜증과 분노의 현실 가운데 그저 내가 갖고 싶은 것, 소장하고 싶은 것, 그거 몇 개 소망해서 그거 기어코 받아냈다고 하면 정말로 뭔가 달라지냐는 거예요. 그거 갖고 해결되겠냐는 겁니다. 답이 나오시겠냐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일하지 않으신 거예요. 한두 개 더 소장하게 해주는 걸로 우리에게 소망을 품게 해주셔서 그렇게 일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아예 하나님은요, 판을 갈아엎어버리신다는 거죠. 아예 판을 새로 갈아엎어버리신다고요. 오늘 불판 얘기 나왔는데 여러분, 고기도 우리가 고기 구울 때도 그렇지 않아요. 불판 위에다가 한참 고기를 굽고 먹다가 불판이 이제 시커멓게 타게 되죠. 근데 걷다가 더 좋은 고기 얹어서 구워 먹겠다고 하면 되겠어요? 그렇게 고기 구워 드실 거면 차라리 저를 주세요. 그렇게 고기 구워 먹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저도 잘 모르지만 그렇게 고기 구워 먹으면 안 되죠. 그럴 거면 차라리 저를 주시라고요. 대놓고 사달라는 소리보다 더 무섭지요. <laughs> 근데 어차피 주셔도 제가 안 먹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잖아요. 저 요새 운동하고 있다니까요. 배에다 왕자 만들라고. 제가 집에서 하도 이 말을 하니까 저희 딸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그냥 배에다 그려줄까? 지들이 생각해도 안 될 것 같나 봐요. <laughs> 여러분, 고기 굽는 불판이 시커멓게 탔는데 걷다가 뭐 더 좋은 고기, 더 맛있는 고기 얹어달라고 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건 바보 같은 짓이라고. 일단은 불판을 새로 갈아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시커멓게 타버린 인생과 내 영혼, 내 가정, 내 교회에 뭘 더 자꾸 얹어요. 한두 개 더 소장하라고 그거 가져봤자 그것도 덩달아 타버리지 않겠냐고. 막 베려버린다고요, 그거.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뭘 하신다? 판을 새로 갈아엎으신다. 그게 바로 거듭나게 하신다는 말의 뜻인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편지를 전해받은 편지를 전해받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편지 초반에 이 얘기부터 한 거 아니겠냐고요. 우리 절대로 잊지 말자. 하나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셨다. 우리가 바로 그 거듭남의 은혜가 소망이라고 고백해야 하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소망할 것은 지금 이 힘든 현실에 뭐라도 하나 더 소장하려고 가지려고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 우리가 소망할 것은 이런저런 시험과 근심, 비방과 고난, 그 슬픔에 새카맣게 타버린 우리 영혼, 우리 가정, 우리 교회를 다시 소생시켜 주시는 그 은혜, 새롭게 태어나서 살아갈 힘을 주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의지를 주시는 그 은혜, 그것이 우리가 소망해야 되는 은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부디 그 베드로, 이 베드로의 편지가 오늘 이 밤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도 잘 도착할 수 있기를 그래서 간절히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 우리가 이 소망을 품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다시 새롭게 태어나도록 내 영혼의 불판을 갈아주시는 주님, 내 앞날의 불판도, 우리 가정의 불판도, 우리 교회의 불판도 소생시켜주시고 다시 새롭게 태어나도록 싹 갈아엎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소망 오늘 이 밤 우리가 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요, 아시다시피 음악에 엄청난 재능이 있잖아요. 아니에요? 매 예배 시간마다 제 찬송을 들으시면서도 아니라고 하실 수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뻔뻔해도 너무 뻔뻔했네요. <laughs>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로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요, 뭐 압니다. 노래는 조금 거시기 해요. 맞아요. 근데 악기는, 악기요? 악기는 또 기가 막히게 다룹니다. 진짜요. 제가 이거 준비했잖아요. 기타 있는데 제가 이 기타는 또 기가 막히게 잘 쳐요. 기, 기타요? 제가 잘 칩니다. 한번 보실게요. 잘 치죠? 근데 제가 기타만 잘 치는 게 아니에요. 앞에 피아노도 있잖아요. 피아노도 얼마나 잘 치요. 제가 피아노 학원도 다녔거든요. 피아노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드럼도 잘 칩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엄청 연습한 겁니다. <laughs> 잘 치잖아요. 아닌가요? 방금 제가 기타도 치고 피아노도 치고 드럼도 쳤어요. 아, 잘못 먹었다냐 싶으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방금 뭐 악기 연주 잘한다고 하면서 이것저것 치고 다녔는데 제가 정말로 악기를 지금 잘 다룬 걸까요? 우리가 보통 말을 할 때 제가 말한 것처럼 피아노 친다, 뭐 기타 친다, 드럼 친다 이렇게 이제 악기를 친다고 말을 해요. 근데 그 친다라는 말이 방금 저처럼 진짜로 그냥 기타를 때리고 그냥 피아노를 치고 드럼을 때리고 이런 친다의 뜻은 아닌 거잖아요. 기타 줄을 튕기고 피아노 건반을 누르고 드럼 막대기 스틱 가지고 이제 드럼을 연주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은 친다고 하는데 그 뜻은 뭐예요? 악기를 연주한다는 뜻인데 우리가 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문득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죽겠는데 우리에게 연단의 과정을, 연단의 시간을 꼭 겪게 하시는 것 같아요. 다시 생각해봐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요, 무엇이 대단한 뜻이 있으셔가지고 그런 연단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겪게 하시는지 여전히 이해는 가지 않아요. 아마 천국 땅 밟을 때까지 우리는 그것 때문에 불편하다 갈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절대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시거나 우리 집을 싫어하셔서 그 연단을 겪게 하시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절대로 사라지지 않을 확실한 믿음의 눈을 열어서 이 어두운 현실을 그래도 떠듬떠듬 거리면서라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려고 그 연단의 시간을 갖게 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 그냥 치시는 게 아니라고요.
치긴 치시는 건데, 그래서 아프게도 또 심하게도 아플 때가 있는데 그만 좀 치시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스럽게 한 욕을 쏟아낼 때도 있는데, 그럼에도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소망할 수 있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그냥 치시는 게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듯이 악기를 친다 할 때 악기를 그냥 치는 게 아니고 연주하려고 치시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연주를 들려주시려고 보여주시려고 하는 믿음과 소망을 갖자는 거예요. 내 영혼을 통해서 내 인생, 우리 가정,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다운 연주회를 열어주실지를 기대하고 그것을 가지고 소망해 보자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시꺼멓게 타버린 내 영혼과 가정과 교회를 다시 소생시켜 주시고 다시 새롭게 태어나도록 불판 갈아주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툭하면 삑사리 나는 연주 잘 연주해 주시고 잘 지휘해 주셔서 정말 아름다운 연주회를 열어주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 그 하나님한테는 때로, 그 하나님한테 때로는 두들겨 맞고 하정없이 매맞는 것 같아도 연주하시려나 보구나, 연주회 열어주시는구나, 그 연주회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연단의 시간을 헤쳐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저 한두 개 더 소장하기를 바라는 소망 말고요, 나와 우리 집과 교회를 소생시키시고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신 그 은혜를 소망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거듭난 내 영혼이 우리 가정과 교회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연주가 울려 퍼지는 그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우리 주신 말씀과 은혜에 기대어 함께 간절히 마음 모아 기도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